할렐루야. 아, 웃기면서도 좀 의미 있게 들려질 수 있는 그런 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다가 한번 가져와 봤는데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글입니다. 사랑에 빠지는 십팔 세, 욕탕서 빠지는 팔십일 세, 도로를 폭주하는 십팔 세, 도로를 역주행하는 팔십일 세, 마음이 연약한 십팔 세, 다리뼈가 연약한 팔십일 세, 두근거림이 안 멈추는 십팔 세, 심장질환이 안 멈추는 팔십일 세, 사랑에 숨이 막히는 십팔 세, 떡을 먹다 숨 막히는 팔십일 세, 학교 점수 걱정하는 십팔 세, 혈당 당뇨 걱정하는 팔십일 세, 아무것도 철 모르는 십팔 세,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는 팔십일 세, 자기를 찾겠다는 십팔 세, 모두를 찾아 나서는 팔십일 세. 재밌죠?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불지 않으면 바람이 아니고, 가지 않으면 세월이 아니고, 늙지 않으면 사람이 아니다. 동감할 수 있겠습니까? 어, 인간이 몇 살까지 살 수 있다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근래는 부쩍 <laughs> 백 세까지는 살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져서 우리 모두가 백 세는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지만, 어, 사실은 우리 한국 사람들의 평균 연령을 조사해 놓은 것을 보면 팔십 세까지 사는 건 대단한 행운이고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한국인의 연령별 생존 확률을 봤더니 여러분 칠십 세까지 생존 확률은 팔십육 퍼센트라고 그러죠. 그렇죠? 그런데 한 오 년만 지나면 칠십오 세까지 생존 확률은 오십사 퍼센트. 열 명 중에 다섯 명은 칠십오 세까지도 못 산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팔십 세까지는요, 생존 확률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팔십 세까지 사신 분들 열 명 중에 세 명으로 살아남아 계신 겁니다. 팔십오 세까지의 생존 확률은 십오 퍼센트. 열 명 중에 두 명이 안 돼요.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다 돌아가시고, 지금 팔십오 세를 넘기신 분들은 행운 중에 행운을 잡은 거죠. 구십 세까지의 생존 확률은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구십 세가 되면 백 명 중에서 구십오 명은 다 세상을 떠나고 다섯 명만 남는다는 계산이 나오죠. 그래서 한국인들의 평균 연령을 칠십오 세에서 칠십팔 세 정도로 이렇게 잡더라고요.
그럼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좀 지혜를 발휘해야 합니다. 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우리들의 인생을 새롭게 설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새롭게 설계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몇 가지 한번 이야기를 해본다면, 혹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재산, 그게 아파트이든 부동산 아니면 돈이든 모든 것들은 팔십 세까지 다 써버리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십시오. 팔십 세 이상 더 살면 어떻게 해요? 어, 그건 여러분 자녀들이 알아서 할 테니까 내버려 두시고 그냥 팔십 세까지 다 써야 되겠다, 이렇게 계획을 세우십시오. 어, 팔십 세까지도 살지 못하는 게 평균 연령인데 무슨 저축을 하고 뭐 그럽니까? 지금부터 다 쓰십시오. 그리고 부지런히 나가서 친구들을 만나는데, 좋은 친구들을 사귀는데 가지고 있는 재산을 다 쓰시고, 그리고 지금부터 어, 여러분 좋은 일도 많이 하십시오. 그 돈 가지고. 그리고 웃고 즐거운 일들도 많이 하십시오. 공연도 좀 보러 하시고 뭐 여기저기 그런 것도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어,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십시오. 천안 시내에도 맛집들이 많습니다. 혼자서 뭐 식사를 하러 가느냐, 뭐 창피하다 이런데 여러분 떳떳하십시오. 혼자라도 가서 맛있게 드시고 그렇게 하십시오. 현재가 얼마나 소중한가, 지금이 얼마나 소중한가. 그러니까 여러분 어, 지금의 이 순간을 결코 놓쳐서는 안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성도 여러분, 현재라는 그 시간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값진 선물이라는 생각을 여러분 해보셨습니까? 선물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기프트 또는 present 이렇게 말하죠. 이 중에 이 present라는 이 단어는 다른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값진 선물이 현재라는 것입니다. 현재. 생각해보면 최고의 선물은 현재가 아닐까? 왜 그럴까요? 현재를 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이 순간, 지금 이 현재를 놓치면 후회하지 않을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 현재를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닐까? 폴 틸리 신학자도 유명한데 이렇게 말을 해요. 엄밀하게 말하면 과거도 우리의 시간이 아니고 이미 지나갔기 때문이고, 또한 미래도 우리의 시간이 아니지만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지금 이 순간이, 이 현재가 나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순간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최고의 값진 선물 현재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사람의 능력과 상관없이 능력이 뛰어나든 그렇지 않든 여러분, 현재라는 시간을 동일하게 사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을 오십 년, 육십 년 살아서 경험이 풍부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아니면 지금 방금 태어난 아이라 할지라도 사용하는 시간은 똑같이 현재입니다. 돈이 많은 사람도, 뭐 가난한 사람도, 권력이 가진 사람도, 그냥 일반으로 평범하게 살아가는 시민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딱 동일하게 현재입니다. 일이 많아서 눈, 코 틀 새 없이 여러분 바쁘게 사는 사람도, 아니면 조금은 일에 산발짝 뒤로 물러나서 여유롭게 사는 사람도 사용하는 시간은 똑같습니다. 현재, 지금 이 순간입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선물로 받은 현재를 우리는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 여러분은 꽤 괜찮게 현재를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후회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천이십오 년도 이제 한 달 남겨진 시간입니다. 감사하고 고맙고 행복하고 꽤 괜찮은 한 해였다, 이렇게 생각이 드십니까? 현재라는 시간을 값진 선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받았는데 어떻게, 어떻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까? 먼저 현재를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값진 선물이라고 믿고 싶다면, 또 현재를 선물로 받아서 행복한 인생을 살고 싶다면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오늘 읽었던 오 장 일 절의 말씀이죠. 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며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 현재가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라고 믿으려면, 값진 선물이라고 믿고 행복하게 살아가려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바로 나에게 영원히 있다 라는 사실을 믿어야 하는 전제 조건입니다. 내가 영원히, 영원이라는 시간이 나에게 있다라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으면, 그렇죠? 현재를 살 수 없다는 말이겠죠. 오늘 하루 현재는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영원한 삶 속의 한 부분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현재를, 하루를 선물해 주셔서 그 현재를, 그 하루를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복으로 주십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나의 생명이 영원한 것임을 믿어야 나의 생명이 영원한 사실이 있음을 믿어야 현재가 선물이 될 수 있다는 말이죠. 오늘 설교 제목인데요. 영원 속에서 지금은 어떻게? 그러니까 영원 속에 있는 나의 생명이 현재를 선물로 받고 지금 살아가고 있음이 느껴지느냐, 이런 질문입니다. 만약에 느껴지지 않는다면, 영원 속에서 이 하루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느껴지지 않는다면 대부분 우리는 현재를, 하루를, 시간을 이렇게 받아들일걸요. 소멸이라고 말입니다. 영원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루는 소멸이라는 느낌이 듭니다. 소멸되어 버리는 하루를 살고, 여러분 행복하게 생각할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아요. 오히려 슬프게 생각하죠. 허무한 생각에 사로잡힐 확률이 많죠. 영원을 믿지 않기 때문에 언젠가는 끝이 올 거야. 내일일까 오늘일까 언제일까, 이렇게 그런 의미에서 하루를 살고 나면 아, 또 하루를 소멸해버렸구나. 내 인생에서 하루가 사라졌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순간 문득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이 찾아오겠죠. 그래서 늘 전전긍긍하며 살다 보니까 행복을 누릴 수 없는 것이 아닐까? 하지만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나에게 영원이 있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은, 그것을 확신하는 사람은 다르게 살아갑니다. 어떻게 다르게 살아갈까요? 자, 여러분 십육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할렐루야. 영원 속에서 현재를 선물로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은 뭐예요? 낙심하지 않는다. 전전긍긍하지 않는다. 불안해하지 않는다. 이런 축복이라는 거죠. 오히려 영원 속에서 현재를 하나님 주신 최고의 선물이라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인생 하루하루를 이렇게 살아갈 수 있죠. 이렇게 행복하게. 어떻게 말입니까? 겉사람이 낡아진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냥 쉽게 생각하세요. 늙어, 늙어간다는 것이죠. 여러분, 늙어감을 좋아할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우리가 고령의 사회 속에 살다 보니까 우리 주변에 연세가 많이 드신 어르신들을 많이 접촉하게 되죠. 자, 여러분, 부모님들의 늙어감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안쓰러운 생각이 들죠. 하지만 어느 순간에는 부모님들의 늙어감이 고민이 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노인이 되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부모님을 보면서 속상한 마음들이 드는 것 많죠. 하지만 부담감도 꽤나 듭니다. 노년의 삶을 사는 부모님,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자, 그러면 자신의 늙어감은 어떻습니까? 저는 육신과 마음이 너무 달라서 혼란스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점점 늙어가는 이 육신, 저는 여전히 지금도 거울을 보면 이십 대처럼 보이거든요. 매일매일 거울을 보면서 살아서 제 육신이 변한 것을 전혀 느끼지를 못합니다. 인식이 잘 안 돼요. 그런데 여러분, 마음은 그런데 육신은 나도 모르게 늙어버렸더라고요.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충돌을 일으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우울해지고 슬퍼질 때가 있거든요. 예전엔 여러분 배구를 할 때는 한 일 미터씩 점프를 했던 것 같은데 열심히 점프를 했는데 오 센티미터도 십 센티미터도 안 뛰어지고 폴짝하고 그냥 떨어지고, 그리고 너무 힘들어서 뛸 수도 없고, 어, 여러분이 믿거나 말거나 예전에는 달리기를 하면 백 미터 달리기를 하면 십이 초 정도는 뛴 것 같은데 지금은 완주는 할 수 있을까 백 미터를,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여러분 여전히 육신은 그렇게 변해버렸는데 마음은 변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끔은 충돌을 일으킵니다. 슬픔이 찾아오기도 하죠. 그렇습니다. 겉사람이 낡아지는 것을 보면서 현재를 선물로 여기, 여겨보려 하지만 쉽지가 않죠. 그래서 소멸되어 버리는 생명처럼 느껴지는 순간 허무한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다 쓸데없다는 생각이 들죠. 그렇게 애지중지 키운 자식도 쓸데없고 이루어놓은 그 일들이 다 쓸데없고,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사로잡히면 지금 현재 이 순간이 얼마나 힘겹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빨리 죽고 싶다. 소멸되어가는 생명을 스스로 빨리 끝내고 싶다. 막 이런 유혹에 사로잡히기도 하죠. 그렇다면 지금 현재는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값진 선물인데 왜 선물의 느낌이 들지 않나요? 왜 선물의 느낌이 들지 않나요? 영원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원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영원 속에서 현재인 나를 의식할 줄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영원 속에 현재인 나를 의식하기 시작하면 늙어가는 것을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변해가는 나를 보고 오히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거든요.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속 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슬퍼할 일이 아니라는 거죠. 내 영혼이 날로 날로 새로워지는 것이 지금이라는 거죠. 오늘 하루를 산 현재 이 시간은 지금 내 영혼이 더 선명해지는, 내 영혼이 더 행복해지는 시간. 현재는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선물이라고 한 거죠. 그것도 가장 값진 선물. 그러니까 늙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를 선물로 받아서 내 영혼이 더 복되고 더 아름다워지는, 더 새로워지는. 그러려면 영원히 내게 믿어져야 된다는 그런 말이겠죠. 여러분, 노사연의 노래 바램이라는 노래가 있죠. 이천십오 년 오월 칠일에 발매된 곡으로 그녀의 대표적인 발라드 중 하나라고 합니다. 김병걸이라고 하는 분이 작사 작곡을 했고, 그리고 노사연의 이 바램은 세월의 흐름 속에서 더욱 깊은 울림을 주는 그런 곡으로 다양한 아티스트들이 커버해서 감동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가사 중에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라는 가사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준다고 그러죠. 이 노래는 단순한 사랑 노래가 아니라 오랜 시간 함께 온 동반자에 대한 고마움과 미안함, 나이 들음을 슬퍼하지 않고 오히려 성숙함으로 받아들이는 자세, 앞으로도 끝까지 당신과 함께 하겠다는 뭐로 그런 다짐, 이런 것들이 주제라고 그러죠. 그래서 요즘 뭐 회갑잔치는 안 하지만 회갑, 칠순, 그리고 생일 이런 거를 맞이할 때마다 함께 불러본다는 그런 노래입니다. 그런데 이 노래를 들으면서 행복의 태양이라는 그 카페에 어떤 분이 엄마라는 그 글을 써놓았어요. 그러니까 엄마를 생각하면서 이 노래의 가사를 가져다가 시를 써놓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볼래요? 엄마, 당신 손에 잡고 있는 것이 너무너무 많았지만 그것이 그리 아프실 거란 생각을 못했어요. 홀로 등에 짊어진 짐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 온몸이 아프셨는데도 얼마나 아프실지는 헤아리지 못했어요. 매일 많은 일을 홀로 해결하며 몰래 울었을 밤, 몰래 참았을 날들. 내가 조금만 알아드렸더라면, 내가 조금만 신경 썼더라면, 내가 조금만 더 살갑게 했더라면, 삶의 한복판에서 덩그러니 홀로라고 생각하지 않으셨겠지요.
당신이 바랬던 건 큰 것이 아니었어요. 그저 지친 당신을 알아주며 따뜻하게 안아주며 엄마 사랑해요. 정말 사랑해요. 그 작은 말에 사막 같은 삶이었을지라도 꽃길이었을 거예요. 당신과 함께한 내 인생은, 내 인생길은 언제나 꽃길이었는데 말이죠. 엄마, 우린 늙어가는 게 아니에요. 함께 익어가고 있는 것이에요. 서로를 사랑으로 채워가는 거예요. 내가 끝까지 함께할 사람, 내가 끝까지 지켜드릴 사람, 엄마 바로 당신이에요. 사랑해요. 정말 정말 사랑해요. 영원히. 이런 글입니다. 꽤 잘 썼지요. 우리 모두를 가슴을 뭉클하게 하는 글 같습니다. 저는 이 중에 이런 거예요. 엄마, 우린 늙어가, 늙어가는 게 아니에요. 함께 익어가고 있는 거예요. 서로를 사랑으로 채워가는 거예요. 이 단어가 매우 마음에 듭니다. 그렇습니다. 영원 속에서 현재를 선물로 여기며 사는 사람은 결코 낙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영원 속에서 날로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재를 선물로 여길 줄 아는 사람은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하루를 살겠지요. 행복한 하루라고 고백하면서 살겠지요. 영원 속에서 지금은, 현재는 어떻게 살고 계십니까? 이천이십오 년이 그리고 추수한 열매가 행복한 인생이라고 오늘 감사하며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가지, 영원 속에서 지금을 선물로 믿고 살아가면 현실이 이렇게 변하기도 합니다. 어떻게 말입니까? 자, 여러분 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런 믿음의 성숙함을 누릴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래요? 우리들의 인생에 환난이 없었던 적이 있을까? 크고 작은 시련들이 얼마나 많았던가. 이 이야기를 하자면 소설을 한 권 쓸 수 있고 그 소설 속에 나는 뛰어난 영웅, 주인공이 되어 있겠죠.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의 삶을 영화로 만들면 천만은 순식간에 돌파할 텐데, 혹시 영화 감독이 있으면 저에게 찾아오시면 돈 벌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러고 싶은데 그런데 영원 속에서 현재를 하나님이 주신 선물로 믿고 살아간다면, 그럼 여러분, 내가 시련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 보일까요? 그 시련이 가벼운 것으로 보입니다. 그 시련이 잠시 잠깐 지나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심각하게 보이질 않아요. 잠깐 힘든 것으로 보여요. 그것이 뭐 그리 대단하다고. 그 일 때문에 머리 싸매고 눕지 않아요. 분명히 힘든 건 사실이죠. 하지만 그 시련을 내 인생 전부를 결정할 만큼의 일이라고 여겨지지 않아요. 중한 일로 여겨지지 않는단 말입니다. 삶에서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 아니 조금만 기다리면 지나가겠지. 이깟 일이 내 인생 전부가 될 수는 없어. 자, 이런 은혜를 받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 다이아몬드의 탄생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제가 만일 빛나는 다이아몬드 반지를 여기 계신 여자분들의 손에 쥐어드리면 거부할 사람은 거의 없을걸요. 기쁨으로 다 받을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다이아몬드는 그 원소 기호로 표시하면 C라고 해요. 그러니까 탄소 표시를 한다고 그러죠. 탄소. 그런데 여러분, 혹시 숯덩이, 불에 타다만 나무에 있는 그 숯덩이 있잖아요. 그 숯덩이 원소 기호도 똑같은 C, 탄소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만약 여기 계신 여자분들에게 제가 숯덩이 하나를 손에 쥐어주면 받을 사람 거의 없을걸요. 거부할 겁니다. 여러분, 똑같은 탄소인데 재료는 똑같은 건데 하나는 사람들이 귀히 여기는 다이아몬드가 되고 또 하나는 사람들이 만지기도 싫어하고 거부하는 숯덩이, 차이가 뭘까? 왜 그럴까? 대답은 이렇습니다. 이 숯덩이가, 그러니까 탄소인 이 숯덩이가 저 땅속 깊은 곳에서 어마어마한 그 뜨거운 지열을 견디어내고 나면, 그리고 또 땅속 깊은 곳에서 눌러대는 그 어마어마한 압력을 통과하고 나면 그게 다이아몬드가 되고, 근데 그 탄소가 아무런 고난도 아무것도 없이 밖에 버려지면, 그래서 세월만 지나면 그냥 숯덩이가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바울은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에서 자신에게 직면했던 약함, 능욕, 궁핍, 박해, 곤고, 난 오히려 기뻐하겠다, 이렇게 고백해요. 왜냐하면 지금의 환난이 나로 하여금 그리스도만을 붙들고 살아가게 하는 다이아몬드 같은 인생을 만들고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질문은 이것인 겁니다. 숯덩이 인생으로 만족할 거냐, 아니면 다이아몬드 인생을 구하면서 살아갈 거냐. 잊지 마십시오. 현재의 이 고난은 선물로 여기고 행복으로 여기면 영원한 영광의 내일을 하나님이 만드시겠다는 거죠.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서 여전히 치유되지 않은 채 자신을 괴롭히고 있는 육체의 가시 같은 그런 질병, 그 때문에 힘겨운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이렇게 여전히 고백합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일 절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그렇습니다. 고난의 상황 그 자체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찾아온 고난을 내가 무슨 수로, 내가 원했던 것 아니지만 중요한 것, 이 고난에 대한 반응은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선택하느냐. 그래서 그것이 오히려 내 인생이 하나님이 내 삶의 영광을 만들어낸 일이 될 수도 있고 버려진 숯덩이가 될 수도 있겠죠. 어떻게 반응하느냐. 오히려 영원 속에서 현재를 선물로 여기고 감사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영원 속에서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의 하루하루를 가장 값진 것으로, 중요한 것들로 만들고 계신다는 거죠. 무슨 말씀입니까? 때로는 내가 누릴 수 있는 상급이 되기도 하시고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기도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 속에서 가장 소중한, 소중한 일이 내게 하고 있는 거죠. 현재 하루를 산 나에게, 고난 속에서도 선물이라고 여기고 열심히 살아온 나의 삶을 하나님은 다이아몬드로 만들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가 선물이라는 말입니다. 지금이 내 삶에 가장 행복한 순간이 된다는 그런 말씀이죠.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원 속에서 현재를 이렇게 선물로 믿고 살아가다 보면 이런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갑니다. 어떤 사람? 십팔 절이죠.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그렇습니다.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진다는 거죠. 내 삶의 패턴이 달라진다. 정말 멋진 사람으로 성숙하게 변해 있을 거다. 영원 속에서 현재인 나를 하나님 주신 최고의 선물이라고 믿고 행복이라고 믿고 살아가면 그렇게 달라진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 노아는 이웃들의 비웃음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땀을 흘렸죠.
노아의 현재를 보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비웃었습니다. 조롱했습니다. 하지만 노아가 현재 배를 만드는 그 일 자체는, 그것도 산에다가 배를 만들고 있는 현재의 삶은 여러분 매우 힘겨워 보였죠. 사람들의 조롱거리처럼 보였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아가는 백이십 년을 그렇게 살았던 노아의 삶에 노아의 인생 전부가 걸리는, 그의 가족 식구가 전부가 걸리는 놀라운 일을 하나님 만들고 계셨던 거죠. 영원 속에서 지금 어떻게 살 것인가? 현재를 선물로 여기면 더 이상 눈에 보이는 것만을 쫓아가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구별하게 될 겁니다. 돈보다는 사랑을, 명예보다는 행복을, 권력보다는 배려를 여러분 구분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겠죠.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겠죠. 영원한 것을 보며 살려고 하겠죠. 하나님이 소중하고 주일의 예배가 소중하고 하나님을 만나 기도하는 시간이 내 삶에 소중하고 나와 함께 천국에 동행할 수 있는 옆에 있는 성도들이 소중하고 교회가 좋고 주일이 기다려지고 예배 시간이 그리워지는 사람이 되겠죠. 무슨 말씀입니까? 영혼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는 겁니다. 하늘에 있는 영원한 나의 집, 나에게는 영원이 있다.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 순간부터의 삶을 성경은 성공적인 인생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고린도 성도들에게 주셨던 말씀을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이죠. 보라, 지금은 구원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지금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 주신 최고의 값진 선물, 행복한 순간입니다. 현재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가장 값진 선물입니다. 지금은 오늘 하루를 사는 것은 내 영혼이 새로워지고 내 영혼이 행복해지는 시간입니다. 현재는 내 삶의 시련이 여러분 중요한 일로 바뀌어가고 있는 시간입니다. 이 행복한 시간, 이 행복한 시간, 이 소중한 시간 꼭 한번 누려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인데요.